오늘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사 절에서 칠 절입니다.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창세기 십일 장에는 바벨탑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날 평지에서 머물게 된 사람들은 성읍과 탑을 건설해서 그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할 목적으로 공사를 추진합니다. 그래서 다시는 서로 흩어지지 말자는 데에 뜻을 모았습니다. 표면적으로만 보면 단합이 잘 되고 보기 좋은 모습입니다. 문제는 하나님이 사람의 이와 같은 단합을 바람직하게 보지 않으셨다는 점입니다. 뜻을 모아 높은 탑을 짓는 것은 좋았습니다. 그러나 그 일을 추진하는 인간의 동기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노아의 홍수를 경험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홍수가 다시 일어나도 거기에 영향받지 않으려고 흩어지지 않기 위해 탑을 쌓았습니다. 사람이 흩어지지 않겠다 마음먹자 하나님이 나서십니다. 창세기 십일 장 팔 절과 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흩어지지 않으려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온 지면에 흩으셨습니다. 바벨이라 이름 붙여진 그곳에서 하나님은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생각을 따르지 않으려고 연합한 사람들의 교만의 원인을 언어에서 비롯되었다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온 땅에 하나였던 언어를 각기 다르게 만드셨던 것이죠.
바벨탑 사건이 보여주듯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는 날카로운 칼과 같습니다. 잘 사용하면 유익한 도구지만 잘못 사용하면 흉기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는 말에 대한 경고가 많이 등장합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말해야 하고 또 어떤 말을 주의해야 하는지 반복해서 가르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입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어지는 사 장 이십구 절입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인 성도는 서로 거짓을 버리고 진실을 말해야 합니다. 덕을 세우는 말, 상대에게 은혜를 끼치는 말을 하라고도 했습니다. 같은 맥락이 오늘 본문에서도 이어집니다. 본문 사 절입니다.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누추한 말이란 추악한 성적 농담을 의미합니다. 또 어리석은 말은 공동체를 세우는데 아무 유익이 되지 않는 그런 말을 뜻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교회에서 경건하게 예배한 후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한 후에 일터와 가정에서 사용하는 언어가 교회에서와 다르진 않으신가요? 교회 공동체에서 나누는 은혜의 말들, 성령께서 주시는 입술의 거룩한 표현들은 교회 안의 것만이 아닙니다. 교회 밖으로도 퍼져나가야 합니다. 거꾸로 여러분이 속한 교회 공동체, 속회나 선교회, 봉사하는 부서와 팀에서의 대화는 어떻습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는 세상과 담을 쌓은 채 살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의 모임에서도 세상 이야기를 전혀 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만, 교회에서 성도들이 나누는 이야기가 연예인 이야기, 자녀들 학업 고민, 맛집과 여행지 자랑 등 세상 이야기뿐이라면 문제가 생깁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랑의 언어, 찬양하는 말, 은혜를 깨닫는 지혜 등이 우리 입술과 생각에서 그만큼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말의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 두 가지를 제시하셨습니다. 본문 사 절을 다시 한번 봅니다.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먼저 성경은 우리에게 감사하는 말을 하라고 했습니다. 누군가 사람에게 말로 감사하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감사를 선포하는 습관이 우리 입술의 타락을 막아주기 때문이죠. 어느 책에서 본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제일 좋아하시는 과일이 있다고 하죠. 무슨 과일일까요? 감입니다. 왜냐? 성경은 늘 우리에게 가르치죠. 여호와께 감사드리세. 이 표현에 띄어쓰기 하나만 추가하면 하나님께 감을 사드리라 라는 가르침이 되어버립니다. 순간 피식하고 웃으셨다면 이 이야기가 더 오래 남으실 겁니다. 성경에는 감사를 권면하는 말씀이 참 많이 나옵니다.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이뿐 아니라 성경에서 감사하라는 내용을 다 찾아서 읽는다면 꽤나 오랜 시간이 필요할 겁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할 것을 가르치는 말씀들이 많은가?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 감사를 선포하는 걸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성경은 말로 죄를 부추기는 사람이 있다면 멀리하라고 가르칩니다. 본문 육 절과 칠 절입니다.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오래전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향하고자 애굽에서 빠져나왔을 때 몇몇 다른 민족 사람들도 무리에 끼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민수기 십일 장을 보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다른 민족 사람들이 먼저 탐욕을 품었습니다. 그들은 수가 많지도 않았습니다. 소수였습니다. 그런데 소수였던 사람들이 탐욕을 품자 다수였던 이스라엘 자손도 고기를 달라는 불평에 동참했습니다.
보통 어느 모임이건 대세는 다수가 만듭니다. 다수결이 원칙을 정하고요. 다수의 생각이 곧 상식이 됩니다. 그러나 언어의 능력은 그런 다수의 생각을 초월합니다. 헛된 말, 공허한 죄악의 말은 비록 소수가 시작한다 해도 다수의 생각을 뒤바꿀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헛된 말로 속이는 사람들과는 아예 처음부터 함께하지 말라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가르침을 기억하며 오늘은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감사하는 표현이 오늘 내 말에 자주 묻어나게 하옵소서. 헛된 말, 죄의 말을 내뱉는 사람들을 멀리하게 하사 하나님을 향한 소망과 기대를 잃지 않게 하옵소서. 어리석은 말 대신 감사의 말을 입술에 담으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삶의 주인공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감사하는 말이 우리 입술에서 떠나지 않게 하옵소서. 헛된 말로 속이는 이들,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들을 멀리하는 지혜도 갖게 하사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 아래 머물며 주의 뜻을 이루는 삶의 주인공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